안녕하세요. 제가 강아지를 입양을 했어요. 일단 먼저 물, 강아지는 이따가 보여줄 거고요. 먼저 물건 이렇게 있어요. 어, 여기 설명서인가 봐요. 제가 읽어볼게요. 설명서. 첫 번째, 산책을 하루에 한 번 시켜주세요. 두 번째, 안에 있는 크림으로, 어, 이건가 봐요. 자기 전에 마사지를 시켜주세요. 세 번째, 약병은 밥할 때 물로 사용하세요. 네 번째, 잘 보살펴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자, 여기 밥통인가 봐요. 그리고 아까 말한 크림. 여기 그 약통. 그리고 여기 그 뭔진 몰라요. 일단 숟가락. 이거는 목줄 같아요. 음. 이제 강아지. 강아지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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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오니? 왔어요. 어, 어, 귀엽죠? 귀여운 강아지. 안녕. 얘 이름은 음, 뭐로 하지? 푸푸로 정할게요. 푸푸. 푸푸야, 안녕. 자, 내가 밥을 해줄게. 자, 오늘은 딸기 주스를 먹을 거란다. 나는 이것만 있으면 돼. 자, 이제 물을 넣어줄게. 짠. 어, 어, 안 돼, 내 벨보아. 이야. 일단 이 정도만 넣어보고. 일단 물을 좀 더. 오.
자, 이제 밥 먹자. 아니, 주스 먹자. 아, 먹어, 먹어. 어, 그래, 잘했어. 더, 또 다시. 으, 오케이. 먹어. 오케이, 잘 먹었어. 어, 벌써 마지막. 마지막. 아, 먹어. 오, 맛있나봐요. 어, 잘 먹네, 아주. 일단, 요거, 일단 통을 일단 숟가락에 요거 씻고 올게요. 응, 자, 이렇게 씻겨졌어요. 숟가락. 어머, 숟가락도. 음, 이제 포푸와 함께 산, 에, 소화도 할 겸 산책하러 가자. 자, 집 나가자. 근데 우리 어디 갈까? 아, 문방구. 왜, 왜? 어, 알았어. 잠시 후. 오, 문방구에 도착했네. 응, 요렇게 있네. 어, 그거 두 개. 알았어. 아무튼 나는 요거 할게. 그러면 이제 우리 이거 갖고 집으로 가자. 음, 다 왔네. 이제 이거 입고 뭐 어디다 쓰려고 강아지가. 어, 아, 아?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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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이렇게 쓴다고? 이거 뭐라 했냐면 이렇게 쓴대요. 이렇게 해서 <laughs> 자기 자는 곳을 아하하하하하하 그래. 하하하하하하하. 그럼 이거 좀 한번 발라볼까? 아니다. 아니, 나중에 발라야지. 자, 이제 목질 벗고 어, 이게 어, 됐네. 자, 자 이제 이제 저녁이니까 이제 여덟 시니까 마사지 해줄게. 어, <laughs> 근데 귀여운데? 귀여워. 귀여워. 마사지, 마사지. 귀도 마사지, 마사지. 배도 마사지, 손도 쭉, 쭉. 아니, 발도 쭉, 쭉, 쭉. 이렇게 됐어. 자, 이제 자자. 그럼 안녕.